책을 읽는다는 건 작가의 머릿속에 있는 생각을 받아들이는 일이에요. 그런데 그 생각은 작가의 언어로, 작가의 구조로 정리돼 있죠. 여러분이 그것을 요약하려면 그 내용을 여러분의 언어로 바꾸어야 해요. 그래서 요약은 단순히 줄이는 것이 아니라 생각의 번역이라고 볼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작가가 이런 문장을 썼다고 해봐요. 자연은 인간에게 치유와 회복의 시간을 준다. 나무의 바람, 강물의 흐름은 마음속 상처를 부드럽게 덮어준다. 이 문장을 요약한다고 해서 자연은 좋다라고만 하면 안 돼요. 중요한 건 작가가 무엇을 말하고 싶었는지를 파악하고 그걸 여러분의 말로 옮겨야 해요. 그래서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어요. 자연은 사람의 마음을 회복시켜주는 역할을 한다. 이게 바로 요약이자 번역이에요. 작가의 생각을 내 언어로 간결하게 정리한 거죠. 책을 읽다 보면 나는 이렇게 생각해라고 말하고 싶을 때가 많아요. 그런데 요약할 때는 잠시 멈추고 이건 작가의 생각인가, 내 생각인가를 구별해야 해요. 왜냐하면 요약은 작가가 말한 핵심을 정리하는 일이기 때문이에요. 내 감정이나 해석은 요약이 아니라 감상문에 어울려요. 한 친구가 친구에게 책 내용을 설명하면서 이런 말을 했다고 해볼게요. 이 책은 너무 따분했어. 그래서 그냥 핵심은 공부 열심히 하자야. 이건 요약이 아니라 감상이에요. 요약은 작가의 강조점, 근거, 전제를 그대로 살려서 정리하는 것이에요. 감정은 잠시 접어두고 작가가 말하고자 했던 구조를 정확히 이해한 뒤 옮겨야 해요. 요약은 생각의 번역이에요. 다른 사람의 머릿속 구조를 내가 한눈에 보여줄 수 있는 형태로 바꾸는 일이죠. 그래서 어렵고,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. 앞으로 책을 읽고 요약할 일이 생기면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. 이걸 친구에게 설명하듯 내 말로 다시 옮기자. 이 훈련이 쌓이면 여러분은 글뿐 아니라 생각도 또렷하게 정리할 수 있게 될 거예요.